자, 봅시다. 피큐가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있을 때 구하라고 하는 건 요거야. 그런데 요 삼각형에서 보시면 이걸 x라 그러면 한 세 변과 한 각이네? 그럼 코사인 정리지 뭐. 길이 구하라 그러면요, 사인 정리 아니면 코사인 정리잖아요. 직각삼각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우리 여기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응? 사 세타가 삼분의 이 파이, 그죠? 어, 호의 길이는 R 세타잖아요. 따라서 세타는 삼분의가 아니고 육분의 파이네. 어? 사로 나누면 육분의 파이. 이게 육분의 파이다. 그러면 뭐, 뭐지? 코사인 정리 나왔잖아요. 코사인 정리. 그러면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삼십육, 삼. 아, 미안해. 저거 육을 봤어. 큰일 나겠다. 이런 데다 막 써놓고, 그치? 잘 써야 되는데 육분의 파이. 그래서 사, 사, 십육, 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육분의 파이. 삼십 도니까 이거 이분의 루트 삼, 그죠? 음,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약분 약분 십이, 십구에서 칠인데 x는 그러면 루트 칠, 그죠? 피큐의 길이는 루트 칠.